Come on girls, get on the floor. Fromis get ready show. 땀이 사르르르 땀이 주르르르 머리 빙그르르 내가 왜 이래 내가 왜 이래 터질 것만 같아 설렘 불꽃 우리만의 우주. We just wanna have some fun. 빙글빙글 돌아가는 월화수목금토일 심심해 따분해 오늘과 똑같은 내일. 재밌는 일이 좀 없을까? 여기를 좀 벗어나볼까? 사진 속 난 널 위한 그런데 누가 볼 때 넘어져도 왜 그런데? 바라면 모두 다 이루어지는 걸. It's not a dream baby. 동화 속 한 장면처럼 Baby what's your fantasy? 망설일 시간이 없어. You and me We just wanna have some fun. 맘이 사르르르 땀이 주르르르 머린 핑그르르 내가 왜 이래 내가 왜 이래 터질 것만 같아 설렘 불꽃 우리만의 우주. We just wanna have some fun. This magic is a 춤이 make it so fine 나를 make it so fine 핫전이들은 중간에 be 네가 wanna be 하는 right now. 이 순간 이 느낌 너 모두 네가 아냐. Show me what you wanna do like that. I like that, yes like that. 바라면 모두 다 이루어지는 걸. It's time to shine baby. 영화 속 한 장면처럼 Baby what's your fantasy? 망설일 시간이 없어. You and me. We just wanna have some fun. 맘이 사르르르 땀이 주르르르 머린 핑그르르 내가 왜 이래 내가 왜 이래 터질 것만 같아 설렘 불꽃 우리만의 우주. We just wanna have some fun. Fun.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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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궁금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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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너의 색은 뭐야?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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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e just wanna have some fun. 몸이 사르르르 땀이 주르르르 머리 핑그르르 내가 왜 이래 내가 왜 이래 터질 것만 같아 쏘아올린 불꽃 우리만의 우주. We just wanna have some fun. 눈을 감아봐 마법이 켜질까 별을 그려 Dream night 그게 너의 We just wanna have some fun.
네, 야, 세상에. 대한민국의 남성분들이 오늘 여기 다 와주신 것 같습니다. 대단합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야, 너무 예쁘죠. 세상에 인형들이 얘기를 한다. 인형들이 살아있어. 근데 프로미스나인 뜻이 뭐예요?
어, 팬분들이랑 이제 최고의 걸그룹이 되겠다는 약속 promise의 합성어입니다.
어. 아, 그래서 프로미스 나인이다. 자, 오늘 희망나눔 페스티벌에 이렇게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우리 프로미스나인 여러분들께서는 뭐 재능 기부라든지 봉사활동이라든지 이렇게 나눔 해보신 적 있으셨어요? 경험 있으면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저희도 단체로 이제 뭐 유기견 봉사활동 같은 것도 참여해본 적이 있고 또 개인적으로도 봉사활동에 대해 되게 관심이 많은 편인 것 같아요.
오. 네, 그렇게 해서 평소에도 나눔 활동하고 계시는 우리 마음도 예쁜, 네, 우리 걸그룹.
네.
아유, 막 손도 흔들고 사진도 찍고 그래요. <laughs> 자, 보통 보면은 걸그룹에 각각 맡은 포지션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보니까 어우, 다 개성들이 뚜렷하신 것 같아요.
그쵸. <laughs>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각각 우리 그룹에서 어떤 포지션을 담당하고 있는지 어, 표정과 제스처와 함께 소개 좀 해주시기 바랄게요. 자, 준비되셨죠?
어, 어디서부터 갈까요? 저
어, 네. 저는 프로미스 나인에서 눈빛을 맡고 있는 수산입니다.
어, 눈빛 확인!
와, 눈빛!
자, 눈빛 확인 들어갈게요. 눈빛 카메라 클로즈업. 자, 눈빛 쏴주세요.
와!
어?
와, 예쁘다.
네. 어, 눈빛 요정. 자, 다음은
세상에. 어, 저는 프로미스 나인에서 <laughs> 큐티 섹시를 맡고 있습니다.
큐티 섹시.
아, 두 가지 매력.
야, 요거 어려운데 큐티 섹시.
어머.
자, 한번 볼게요. 확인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와! 야, 이게 다 되네. 야, 큐티 섹시가 다 되네. 자, 다음은요.
네, 저는 프로미스 나인에서 행복 전도사를 맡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
어, 행복 전도사. 행복 전도사. 저희에게 어떻게 돈을 주시나요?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까?
아,
뭐 표정으로 한번 보여주실래요?
아, 네, 저는 끊임없는 사랑을 드리겠습니다.
어, 네, 사랑을. 어, 반응 왜 이래? 아, 반응 왜 이래? 표정으로 한번 보여줘. 표정으로, 표정으로 한번 보여줘요. 어, 자, 하나, 둘, 셋. 아, 사랑스러워.
귀여워.
자, 계속해서 다음은요.
네, 저는 프로미스 나인에서 사랑스러움을 담당.
어머!
네.
네.
사랑스러워.
아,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아, 일단은 몸을 꼬아야 돼. 저는 이렇게 꼬아야 되는.
아, 저는
자, 그럼 사랑스러운 모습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아, 예쁘다.
아, 너무 사랑스럽다 진짜.
어머.
와.
그러니까 여친 짤로 저장. 자, 계속해서 다음은요?
저는 프로미스나인에서 상큼함을 맡고 있는 상큼함.
어, 상큼한.
방금 만든 것
어,
상큼한.
같아요.
어, 방금 만든 거 아니죠?
네네네. 아, 사실 뭐 하지 계속 생각했어요.
<laughs> 자, 오늘 이 시간은 상큼함 한번 보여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상큼, 상큼. 아, 상큼하다.
아, 발끝이 포인트였구나.
과즙미. 야, 음료 씨에프 들어오겠다. 자, 계속해서 다음.
아.
아, 네, 저는 막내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아, 너무 재미없어요.
<laughs>
아, 네, 저는 귀염을 맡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막내만의 귀요미 보여주세요.
아.
하나, 둘, 셋. 끼끼 귀요미. 아, 좋아요.
아, 귀엽다.
네. 야, 이게 멤버분들이 많으니까 시간이 좀 걸리네. 자, 빨리 갈게요. 다음. 네.
아, 저는 프로미스나인에서 매력적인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오, 매력적인 보컬.
어. 목소리가
야, 삼 단 고음 한번 가볼까요?
네?
<laughs>
그건 예정에 없던 건데.
어. 그런 건 요즘 노래 한번 불러볼게요.
어, 좋아요.
오, 좋아요, 좋아요. 어.
짧게 짧게. I love you when you call me señorita. 리타 리타.
야, 매력있다, 매력있다.
너무 좋아.
야, 매력있다. 자, 다음.
네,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에서 눈웃음을 맡고 있는 개죽이 기리입니다.
어, 눈웃음, 어머, 세상에, 눈웃음 너무 이쁘다. 눈 뜨고 웃으면 어떻게 돼? 눈 뜨고 웃으면. 아. <laughs> 자, 마지막.
저는 저희 멤버들의 매력을 여기 총집합을 와, 완전 역시, 역시,
오! 야! 아, 고수가 나타났다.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와. 야, 고수가 나타났다.
역시.
박지원, 박지원.
저 빠르게 한번 보여, 보여드릴게요.
네, 한 번에 시작!
Sexy cutie.
노래도, 노래도 해야 돼, 노래.
I love you when you call.
눈웃음, 눈웃음!
눈웃음.
막내, 막내!
막내 막내 귀여워 귀요미 기기 귀요미.
<laughs> 어, 잘한다. 어, 야.
와.
감사합니다.
아, 귀엽다.
야, 잘한다.
인정하겠습니다. 네, 인정하겠습니다.
야, 센스도 넘치시고 이러니까 많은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자, 오늘, 어, 이렇게 나눔 페스티벌 참여하셨는데 참여하신 소감 그리고 희망 메시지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께 전달 좀 해주세요.
오늘 이렇게 저희가 수원까지 와서 희망나눔 페스티벌에 참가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오늘 저희가 이런 사랑스러움 또 귀여움 이런 거를 여기 보고 계신 모든 분들한테 다 전달해드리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활동 계획 어떤지 좀 들어볼게요.
네, 앞으로도 저희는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에너지를 뿜뿜 드릴 수 있는 프로미스나인이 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으니까 항상 기대해주세요.
네. 자, 계속해서 에너지 넘치는 무대 다음 곡 어떤 곡 준비되어 있나요?
다음 곡은 저희 어, 수록곡인 Love 럼펌펌이라는 곡입니다.
와!
그리고 이어서 두근두근이라는 곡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뜨거운 박수와 함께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후, 갑시다.
여기저기 맘이 널 찾아 콩닥콩닥거리는지 움찔움찔하지 눈빛이 fly 꽂혀 to my heart. 기분이 이상하네 보라색 느낌이야. 한 걸음 두 걸음 너로 더 가까워지면 갑자기 분위기 핑크색 기분이 오르지. 기분이 오르지. 나의 마음은 Love rum pum pum love rum pum pum 이렇게 애타는 love sweetheart Love rum pum pum love rum pum pum 마음이 궁금해 Love rum pum pum Love rum pum pum 마음이 궁금해 Love rum pum pum 눈치 코치 없이 내 맘이 진정 안 되고 있잖니. 둠칫둠칫하지 네 맘도 덩달아 춤추는 중. 기분이 이상하네 보라색 느낌이야. 한 걸음 두 걸음 너로 더 가까워지면 갑자기 분위기 핑크색. Love it up, pop, pop, love it up, pop, pop. 이렇게 애타는 love sweetheart. Love it up, pop, pop, love it up, pop, pop. 마음이 궁금해요. 빰빰 빰빰 빰빰. Love it up, pop, pop. 마음이 궁금해요. 주고받은 사인 심히 뛰는 마음 이 느낌을 영원히 간직하고파 이대로. You come and love sweet time. Love run bum bum, love run bum bum. 마음이 궁금해. Love run bum bum. 빰 빰 빰 빰 빰 빰. Love run bum bum. 마음이 궁금해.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바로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
다음 곡은 두근두근.
아무리 가슴이 떨려도 이룰 수 있나 싶어요. 드디어 왔죠 그날이. 달력 가득 별 동그라미. 요 며칠은 아무런 집중이 안 돼서 혼이 났어요. 공부해야지 하면서도 너의 이름대로 낙서와 수리수리수리 마수리 시계바늘 하늘이게 구르르 빙글빙글빙글 돌아가는 날씨 좋은 내 지구에서 기필코 나는 나는 난 말야 하나 둘 하고 손 잡을 거야. 생각한 순간 빠르게 뛰는 내 내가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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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이만큼 좋아해 너를. 롤러코스터 타듯 넌 빨리 난리 나지. 너를 보고 있으면 눈눈한 나 기분 좋은 내 마음은 소리 없이 함성 지름. 이 분 이 분 너무 빨리 가니까 아쉬워 속상해 정말. 우리 엄마 말씀은 참 그대로 주는 건데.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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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쓰리 시계바늘 하늘이 개구르르 빙글빙글빙글 돌아가는 날씨 좋은 내 지구에서 기필코 나는 나는 난 말야 하나 둘 하고 손 잡을 거야. 생각한 순간 빠르게 뛰는 내 내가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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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이만큼 좋아해 너를 굳이 걸어서 you 집에 가는 길 헤어지긴 이르지 너무 빠른 걸음이 이랬다 또 저랬다 나 집에 간다 내일 보자. 너를 참 좋아 좋아한단 말야. 하나 하면 거짓말처럼 사라질 것 같은 내일의 넌 못 볼 것만 같아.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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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워. 난 몰라 난 몰라 오늘도 널 기다려.
와,
와우.
우리
끝났어요.
와, 우리 플로버들이 응원법으로 노래를 만들어줘가지고 고마워요.
네.
<laughs>
우리 플로버가 최고지. 그러니까요.
어떻게 다들 재밌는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저희가 이대로 가면 아쉬워가지고 한 곡을 더 준비했는데 뭘까요? 어떻게 알았지? <laughs> 저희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곡은 Love Bomb이라는 곡인데요. 와! 마지막 곡인 만큼 아는 곡 많이 따라 불러주세요. Let's go!
Let's get it!
크게 해주세요.
뮤직 큐!
자, 여러분 호응 크게 해주셔야 돼요.
결혼하자고요? <laughs> 귀여워. 네. 오늘 날씨가 더워가지고.
아유, 내가 또 나왔네, 나왔어.
아, 아, 이 타이밍이었구나.
<laughs> 이렇게 하는 거는 시간을 조금 끌어라. 음원이 아직 준비가 안 됐다. 아까 좀 많이 당황하셨죠?
아, 아니에요.
약간 음향적으로 문제가 가지고 여러분 이런 날 아니면 언제 라이브를 우리가 보겠어. 야, 프로야 프로 역시 당황하지 않고 그래요. 자, 마지막 곡 어떤 곡 준비되어 있을까요?
네, 마지막 곡은 Love Bomb이라는 곡인데요.
Love Bomb 어떤 곡인지 지선이가 어, 어떤 곡이에요?
아, Love Bomb은 신스팝 장르의 아주 듣기 좋은 중독, 중독적인 후렴구가 매력인 곡입니다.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어, 전형적이에요. 아주 좋아요.
중독적인 후렴구가 매력이다. 살짝만, 살짝만. 우리가 곧 듣겠지만 아직 음원이 준비가 안 돼서 살짝만. 후렴구.
파이브.
달콤한 라라라밤 라라라밤 떨린 내 맘에 날 가득 채울 love bomb love bomb love bomb이
이런
야, 아니 이거 뭐 노래 실력이 이 정도면은 그냥 라이브로 막 불러도 될 것 같아.
아,
안 돼, 힘들어, 힘들어. 네, 아니, 네, 조금 아직 준비가 더 안 된 것 같아서. 아니, 걸그룹 하면은 미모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이거 모공도 하나도 없고 평소에 미모 관리, 물론 낳아주신 부모님이 잘 낳아주신 것도 있지만 어떻게 미모 관리 평소에 하시는지.
그쵸. 어, 잠을 굉장히 많이 잡니다.
잠잘 시간이 있어요?
네.
<laughs> 어, 잠을 좀 많이 자고 또
있습니다.
잘 챙겨 먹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에이, 먹는데 이렇게 살이 안 쪄?
잘 먹고 잘 자고 운동도 하고.
운동도 하고 음, 보니까 되게 밝고 긍정적으로 좀 사는 것 같아요.
건강 라이프.
스트레스 안 받고. 어.
맞아요. 저희가 그런 에너지가 정말 강한 것 같아요.
음.
긍정적인 에너지가.
스트레스를 평소에 이제 아이돌 하면 식단 관리도 해야 되고 팬 관리도 해야 되고 스트레스가 사람이니까 쌓일 수밖에 없잖아. 스트레스 관리 어떻게 해요?
저희는 개인적으로 좀 수다나 먹는 걸로 좀 많이 풀어요. 저희는.
수다나 먹는 걸로. 네. 야, 그렇게.
수다를 한 번 떨면 한 네 다섯
어. <laughs> 살이 빠지겠다, 빠지겠어.
맞아요.
자, 이렇게 수다를 떠는 사이에 준비가 됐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쉽지만 우리 프로미스나인의 마지막 곡 뜨거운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그 전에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막내가 on top.
다 함께 불러요, 여러분. 난 네 맘속에 anytime. 버튼을 눌러 지금 딱. 틱틱틱틱틱 짜릿한 Love bomb, my love bomb. I want it. 오묘한 구름판 I love it. 두 눈을 감아도 시간이 잠시 것만 같아. 깜짝 놀란 난 숨을 참아봐. 이렇게 이렇게 내 맘을 yeah. 가누다 가누다 빠빠빠빠빠 뭐가 어려워 저질러봐 하하하 yeah. 나 빠빠빠리야. 색다른 내 꿈속에 난 만난 그 순간 터져 팡. 뭔가 다른 feels like you, you, you. 달콤한 랄랄라밤 랄랄라밤 떨린 내 맘에 날 가득 채울 내 맘을 깨울 널 향한 랄랄라밤 랄랄라밤 우릴 비춰내 이 순간에 Hey, love bum bum bum. Turn it up, I put it up. 당당하게 내게 더 난 다가가 밝아 why why 한번 맞춰봐. So what's the game and talk scale welcome back. No no 몰라 나를 봐. 바쁜 네 눈빛 속에 날 멈출 수 없는 떨림과 빨라지는 heart like boom boom boom. 달콤한 랄랄라밤 랄랄라밤 떨린 내 맘에 날 가득 채울 이 맘을 깨울 널 향한 랄랄라밤 랄랄라밤 우릴 비춰내 이 순간에 내 품에 안긴 세상은 이미 널 따라 움직여 이렇게. All baby baby all 네가 좀 더 아른아른하게 먼저 그리워. 난 네 맘속에 me time. 버튼을 눌러 지금 딱 틱틱틱틱틱 짜릿한 Love bomb, love bomb. 짜릿한 너의 눈빛에 날 담아 지금 우주를 담아 널 향한 멈출 수 없는 그 순간에 지금 내 맘속에 우리가 아지랑게 너무 아름답게 So sweet 빰빰빰.